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지금부터 올해 2차전지 다음으로 가장 크게 터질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들이 저점에서 우리 몰래 두 달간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보고 매수하면 주가 지금부터 몇 퍼센트? 3000% 이상 상승 예정인 종목 제가 지금부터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면서 돈이 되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바로 무슨 종목? 포스코 엠텍 종목을 제가 4월 18일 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렸죠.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을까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2100%에 가까운 미친 듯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최소 10배 이상 먹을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6월 7일 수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힘있는 종목은 바로 이 인산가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드 번호가 277410이고요. 자, 인산가가 오늘 좀 크게 급등을 하면서 오늘 지금 거래량이 들어왔고, 그리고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했어요. 상한가 달성하고 지금 다시 이제 하락을 하고 지금 이제 27%, 28%대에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오늘 이 인산가가 상한가를 갈 수 있다는 것에 한 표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이제 인산가가 2,700원까지도 열려는 있어요. 2,700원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내일 지금 오늘 이게 인산가가 지금 이제 2,600원, 그리고 여기 딱 보이죠. 그러니까 2,450원 이 위에서만 끝나주더라도 저는 이제 단기적으로 2,700원까지도 급등을 할 수 있다. 자, 오늘 왜 인산가가 이러한 지금 부각을 받고 있나 보니까 여러분들 지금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시기가 임박한 가운데 지금 보라티알이 천일염을 판매한다는 소식에 좀 강세를 보이고 있고, 관련 주들이 마찬가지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지금 인산가도 지금 이제 천일염 관련 주로서 지금 죽염 응용식품 전문 제조 업체죠. 인산가가 그래서 지금 같이 좀 부각을 받고 있는 건데, 지금 이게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시기가 임박했다라는 것인데, 지금 이런 지금 앞서 도쿄전력이 전날 육지와 바다 양쪽에서 해저 터널 안으로 약 6,000톤의 바닷물을 넣는 작업을 시작해서 끝마쳤다라는 것이고, 터널 공사에 사용한 굴착용 중장비를 회수하면은 터널 공사는 완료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오염수가 이 해저 터널을 거쳐서 원전 앞바다에 방류가 된다라는 겁니다. 뭐 좋지 않은 기사이긴 한데 지금 관련주로서 지금 인산가가 좀 오늘 좀 마찬가지로 좀 크게 부각을 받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인산가가 어떠한 지금 회사인지 잠깐 간략하게만 좀 보면은, 이 인산가는 35년 역사의 죽염 및 죽염 응용식품 전문 제조 유통 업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계 최초로 죽염을 산업화한 기업으로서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최고 품질의 죽염과 죽염 응용식품을 개발하고 생산해서 국내외 시장에 공급하여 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주력 제품인 인산죽염은 4대째 내려오는 전통 제조 방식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 시장에서 해당 분야 최고의 품질로 평가받고 있어서 죽염시장 내에서는 부동의 매출 1위를 확고히 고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면은 이렇게 죽염, 죽염장류, 유황오리, 다슬기, 중마고우환, 홍안시환 이러한 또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재무 현황을 보면 여러분들 인산가는 이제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645억 원, 유동주식수 비율은 69.80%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주주 현황 보면요, 김윤세 외 7인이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이 335억 원, 영업이익은 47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8억 원으로서 지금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좀 수폭 줄어들었어요. 줄어들었고, 재무상태표를 보시면은 뭐 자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늘어나고 있었음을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본도 마찬가지로 증가를 했다. 유동비율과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는 유동비율은 이제 2020년보다 늘어났고, 그 다음에 부채 비율은 20년도보다는 줄어들었다. 다만 이제 19년보다는 좀 줄어들었다는 것을 유동 비율은 줄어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인산가가 지금 주가상으로 지금 계속해서 27%, 28%대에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왜 힘이 있냐라고 일단 제가 말씀드리면은, 자, 주봉상 여러분들 지금 이 박스권을 지금 뚫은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박스권. 그 다음에 그 고점 라인 딱 여기입니다. 예, 그래서 2,800원, 2,800원까지도 저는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지금 이 박스권을 뚫었다라는 거는 굉장히 힘이 뭐하다 여러분들 들어왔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2022년도 초반보다도 더 큰 거래량이 들어왔고, 지금 여기서는 이 물량은 여러분들 이 매수의 물량보다는 이 매도세의 그 물량을 받아줬다는 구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하락했을 때 누군가는 받아줬다는 거고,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뭐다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매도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매수 영역이기 때문에 오늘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상한가로 좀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여지고, 상한가를 가지 않더라도 2,450원 이 위에서만 끝나줘도 2,570원 뚫을 때 비교적 쉽게 올라갈 수 있고, 2,700원까지도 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인산가라는 종목은 만약에 이제 추가적으로 조정이 보일 때도 2,450원에서 조정이 보이면 이건 신규 타점으로도 우리가 들어가도 될 만한 좀 괜찮은 종목이다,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자, 인산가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그리고 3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체 내용 보시면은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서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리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 정리를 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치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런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주요 차트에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적주의에 대한 전망과 차후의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도 종합선물 세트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상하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 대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직접 검증에 또 검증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고, 그 이길 때를 도와드리는 것이 바로 이 이론 전문가랍니다. 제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침에 당일날 바로 수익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010-8077-4842의 숫자 6입니다. 당일날 저희 선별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